아사를 맞아 이르되 아사와 및 유다와 베냐민의 무리들아, 내 말을 들으라. 너희가 여호와와 함께하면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실지라. 너희가 만일 그를 찾으면 그가 너희와 만나게 되시려니와 너희가 만일 그를 버리면 그도 너희를 버리시리라. 아멘. 여러분, 지금 우리는 금요일마다 하나님 찾는 것에 대해서 조금씩 조금씩 나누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하나님을 찾아야 되는 이유 첫 번째를 나누었는데, 하나님 찾아야 되는 첫 번째 이유는 하나님 알기 위해서 주님 찾아야 합니다. 하나님 알기 위해서. 여러분, 우리 신앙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입니다. 하나님과 바른 교제입니다. 그 친밀한 교제를 위해서 너무너무 중요한 게 뭐냐면 주님을 아는 겁니다. 하나님을 아는 겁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살펴보았던 성경 구절 몇 가지 같이 읽으면서 복습 차원에서 잠깐 읽고 오늘 나눌 말씀 나누겠습니다. 요한복음 17장 3절 보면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여러분, 영생은, 생명은 주님을 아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 알기 위해서 우리가 주님을 찾아야 합니다. 호세아 6장 6절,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 아는 것을 원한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 아는 것 원하고 하나님 사랑하는 것을 원합니다. 단순히 종교적 행위, 종교적 헌신을 원하는 게 아닙니다. 주님 알고 주님 사랑하기를 원하고요. 주님 알고 사랑하기에 그분을 섬기는 겁니다. 그걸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겁니다. 잠언 2장 4절 5절, 어떻게 우리가 주님을 찾아야 될 것인가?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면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리니. 그러니까 간절함으로, 절박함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께서 하나님 자신을 우리 가운데 알려주세요. 아멘. 또 여러분, 주님을 찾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주님의 길을 알기를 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을 알기를 원한다라고 말할 때 그냥 막연하게 주님 알기를 원하는 게 아니라 주님의 길, 주님의 마음을 알기를 원하는 겁니다. 시편 25절, 25편 4절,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보이시고 주의 길을 내게 가르치소서. 그래서 주를 알기를 원하는 사람들은요, 동일하게 무엇을 구하냐면 주의 도, 주의 길을 구합니다. 알려달라고, 가르쳐달라고. 시편 25편 5절, 주의 진리로 나를 지도하시고 교훈하소서. 주는 내 구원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종일 주를 기다리나이다. 시편 기자는 종일 주님을 바라보고 있고 기다리고 있어요. 알려달라고.
주님을 알려달라고, 주의 마음을 알려달라고, 주의 길을 알려달라고, 주의 뜻을 알려달라고 종일 기다리고 있어요. 이렇게 열망하는 자들 가운데 하나님이 하나님 자신을 계시하시고 하나님의 목적을 계시하시고 하나님의 길을 제시하시는 겁니다. 시편 25편 12절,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누구냐? 이렇게 하나님 알기를 구하는 자입니다. 그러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누구냐? 그가 택할 길을 그에게 가르쳐 줄 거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알려주시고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주님 알기 위해서, 신앙의 본질인 주님 알기 위해서 우린 주님을 찾아야 합니다. 예배하는 자리에 있어야 되고요, 기도하는 자리에 있어야 되고요, 말씀 앞에 있어야 되고요. 그렇게 주님을 찾아야 됩니다. 그렇게 주님을 찾는 자들 가운데 주님이 계시되어집니다. 주님을 아는 일이 생기는 거죠. 두 번째, 하나님을 찾아야 되는 이유는 여러분, 신앙의 본질 가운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찾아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하나님 동행하는 삶을 원합니다. 아멘. 그 어떤 것보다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원하는데 그것을 정말 우리가 원한다면 하나님을 찾아야 돼요. 여러분, 신앙의 본질 가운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의 영역에 영적 원리가 있습니다. 영적인 법칙이 있습니다. 역대기에 보면 그 모든 왕들을 하나님께서 평가하시거든요. 그 평가의 기준을 보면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러니까 신앙의 본질 가운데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동행하는 삶의 영적 원리가 나옵니다. 자, 역대하 15장 2절을 보면 그 영적인 원리를 말하고 있어요. 볼게요. 이 영적인 원리를 가지고 왕들을 평가하는 겁니다. 역대하 15장 2절. 그가 나가서 아사를 맞아 이르되 아사와 및 유다와 베냐민의 무리들아, 내 말을 들으라. 너희가 여호와와 함께하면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하실지라. 너희가 만일 그를 찾으면 그가 너희와 만나게 되시려니와 너희가 만일 그를 버리면 그도 너희를 버리시리라. 함께하면 하나님도 함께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이 만나주신대요. 근데 반대로 그를 버리면, 하나님을 버리면 그도 너희를 버리실 것이다. 여러분, 솔로몬 왕 이후로 이스라엘이 반으로 쪼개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유다와 이스라엘로 나라가 나뉘어지는데 쉽게 남쪽에 있는 유다를 남유다라 그럽니다. 원래 유다라 그러는 건데 편의상 남유다라 그러고요. 북쪽에 있는 이스라엘을 북이스라엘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나누어집니다. 나라가 분열된 이후에 이 두 나라는 점점 침체되어 갑니다.
그래서 항상 시끄럽고요, 항상 어렵습니다. 왜 그들이 침체되어지고 왜 그들이 어려워지고 시끄러워지는가? 근본적인 원인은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져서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관계가 깨져서 어렵고 힘든 일이 그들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라가 힘을 잃어버리고 나라가 침체되어지니까 주변 나라들이 자꾸 건듭니다. 침략합니다. 공격해옵니다. 여러분, 이런 침체 속에서도 돌이키는 왕들이 있었어요. 누구였냐면 아사왕, 히스기야 왕, 요시야 왕이 하나님께 돌이켰어요. 하나님을 찾았어요. 여러분, 남유다에서 왕들은요, 르호보암을 시작해갖고 20대 왕 시드기야 왕으로 끝납니다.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으로 시작해갖고 19대 왕 호세아로 마칩니다. 그러니까 남북 합쳐서 왕이 몇 명인 줄 아세요? 39명이에요. 39명. 여러분, 조선시대에, 우리 조선시대 왕이 몇 명인 줄 아십니까? 27명이에요. 태조부터 시작해갖고 27대 순종으로 끝나거든요. 27명이에요. 근데 지금 이스라엘은 남북, 그러니까 두 나라이긴 하지만 이 두 나라의 왕이 몇 명이라고요? 39명이에요. 여러분, 이 39명의 왕 중에 역대하 15장 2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을 찾았던 왕은 아사왕, 히스기야 왕, 요시야 왕 딱 세 사람밖에 없어요. 그것도 북이스라엘에는 한 명도 없어요. 남유다에만 딱 3명 있어요. 여러분 보세요. 이스라엘 역사에서 사울과 다윗을 포함하면 왕이 몇 명입니까? 41명이에요. 41명의 왕 중에서 하나님을 찾았던 왕은요, 다윗 포함해서 4명밖에 없는 거예요. 거의 10분의 1이에요. 여기도 뭐가 나오는지 아세요? 남은 자, 구별된 자 개명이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항상 이렇게 10분의 1로 나오는 건 아니에요. 41명이 다 하나님 찾을 수도 있는 거고 41명이 다 하나님을 찾지 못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을 보면 분명한 것은 항상 이렇게 남은 자, 구별된 자, 10분의 1로 이렇게 구별되는 것, 구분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항상. 근데 보세요. 우리 교인들이 우리가 모였을 때 주일날 모이면 예를 들어서 우리가 한 40명 모였다 쳐보세요. 그러면 이 40명 중에 진짜 하나님을 찾는 사람은 4명이라고 쳐보세요.
네 명이나 쳐보세요. 여러분, 그렇게 접근하면요, 이게 장난이 아니에요. 내가 거기에 들어갈까? 내가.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 목사님 빼고 사모님 빼고 우리 김은경 선 빼고 <laughs> 누구나 빼고 이렇게 빼면 나는 거기 있겠냐는 거예요. 지금 역사 가운데 인간을 대표하는 이 왕들의 모습 가운데 41명 중에 딱 네 사람만 하나님 찾았다고요. 근데 그 네 사람도 실상을 들여다보면요, 여전히 뭐예요? 하나님 찾을 때가 있었지만, 그래서 하나님 찾는 것이 무엇인지를 그들 통해 보여주셨지만 그들도 결국은요 믿음이 약해져요. 그게 인간이에요. 왜 그들의 믿음을 잃어버리는가? 하나님 찾을 때와 하나님 찾지 않을 때가 구분되기 때문에 그래요. 한 사람의 인생에서도. 여러분, 신앙의 본질 가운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위한 영적인 원리를 다시 살펴볼 건데, 역대하 15장 2절을 통해 다시 한번 여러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기 위한 그 영적 원리가 뭔가를 다시 한번 우리 마음판에 깊게 새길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볼게요. 그가 나가서 아사를 맞아 이르되 아사와 및 유다와 베냐민의 무리들아 내 말을 들으라. 너희가 여호와와 함께하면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너희가 만일 그를 찾으면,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이 너희와 만나게 되시려니와 너희가 만일 그를 버리면 그도 너희를 버리시리라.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과 함께한다는 것은요, 우리가 신앙의 본질 가운데 거한다라는 말과 똑같은 말이에요. 신앙의 본질 가운데 거하는 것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신앙의 본질 가운데 거하는 것인데, 그러면 신앙의 본질 가운데 거하는 건 뭐냐? 하나님 알고 하나님을 전존재로 사랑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목적을 보고 하나님의 뜻을 보고 온 삶으로 그 하나님의 뜻에 동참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길로 행하는 겁니다. 그게 신앙의 본질 가운데 행하는 것이고요, 그 신앙의 본질 가운데 행하는 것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겁니다. 아멘. 그럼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가 나와 함께하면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다. 이 얘기는 너희가 나를 알고 나를 사랑하고 나의 목적을 보고 나의 뜻을 보고 온 삶으로 동참하면, 하나님의 길 가운데 행하면, 전적으로 순종하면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다.
신앙의 본질을 또 잘 묘사하는 부분이 신명기 30장 15절부터 20절에 보면 나오거든요. 볼게요. 15절. 보라, 내가 오늘 생명과 복과 사망과 화를 네 앞에 두었으니. 이거는 생명과 복, 사망과 화, 죽느냐 사느냐의 문제를 분명하고 선명하게 우리 가운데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복과 생명과 복은 같은 거고요. 사망과 화도 같은 거예요. 죽느냐 사느냐예요. 16절. 살 길을 말씀하신, 생명의 길을 말씀하시고 복된 길을 말씀하시는데, 곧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뭐하고요? 사랑하고 내 모든 길로 행하며 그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하는 것이라. 그리하면 네가 생존하며 번성할 것이요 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가서 차지할 땅에서 네게 복을 주실 것임이라. 17절. 그러나 네가 만일 마음을 돌이켜 듣지 아니하고 유혹을 받아 다른 신들에게 절하고 그를 섬기면, 여러분 신약시대 요한 1서의 요한의 표현을 빌리면 너희가 세상에 거하고 세상을 사랑하면이요, 똑같은 얘기예요. 그러면 내가 오늘 너희에게 선언하노니 너희가 반드시 망할 것이라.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너희 날이 길지 못할 것이니라. 내가 오늘 하늘과 땅을 불러 너희에게 증거를 삼노라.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고, 그러면서 그 생명을 택하는 게 뭔가 또 설명하는데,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말씀을 청종하며 또 그를 의지하라. 그는 네 생명이요 네 장수시니라. 이렇게 주님을 사랑하고 그 말씀을 청종하고 그분을 의지하는 것, 그분을 따라가는 것, 그분의 말씀 안에 거하는 것, 그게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과 함께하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 뭐 하시는 거예요? 함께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의 본질은, 신앙의 핵심은, 신앙의 뿌리는, 신앙의 심장은 신명기 30장의 말씀처럼요, 하나님과 그 친밀한 교제 가운데 하나님을 전 존재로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의 길로 행하며 하나님의 목소리를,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는 겁니다. 듣고 순종하는 겁니다. 이 삶을 사는 사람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에요. 그리고 이 삶을 살지 않는 사람이 하나님이 버린 사람인 거예요. 망할 사람이라는 거예요. 심판받을 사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 기준을 가지고 이스라엘 왕들을 평가하셨던 거예요. 그리고 그 결과가 나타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려면 반드시 같이 가야 되는 게 있습니다. 하나님 찾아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찾아야 이렇게 하나님 함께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찾아야 그분을 알고 그분을 사랑하고 그분의 말씀을 지키고 그분의 음성을, 그분의 말씀에 청종하고 순종하는 삶을 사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과 함께하는 거고, 그럴 때 하나님 함께 하시고 그렇게 하지 않을 때 하나님께 다 버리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없는 거라고요.
여러분, 시대마다 돌이킨 왕들, 아사왕, 히스기야 왕, 요시야 왕, 특징이 뭔지 아십니까? 그들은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하나님을 찾았어요. 여러분, 하나님을 버렸다고 말하는 나머지 왕들은요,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을 찾지 않은 왕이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기준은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의 평가 기준은 하나님을 찾느냐 하나님을 안 찾느냐, 이게 하나님의 기준이에요. 얼마나 종교적인 의식과 헌신과 종교적인 모양이냐, 종교적인 헌신이 있었냐, 의식이 있었냐, 많은 제사를 드렸냐, 업적이 있었냐, 착하냐 안 착하냐, 많이 배웠냐 못 배웠냐, 잘났냐 못났냐, 부자나 가난하냐, 이게 하나님의 기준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분명한 기준은요, 하나님 찾냐 하나님 안 찾냐예요. 근데 우리는 이 기준을 팽개쳐버리고요, 다른 걸 가지고 우리가 고민하고 기도하고 이러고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 찾아야 돼요. 아멘. 지금도 똑같아요. 하나님은 왕들을 향해서 하나님 찾냐 하나님 안 찾냐로 판단하셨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하나님 찾고 있냐 하나님 안 찾고 있냐, 이걸로 판단하시는 거고요. 하나님 안 찾고 있는 사람들은요, 하나님 버린 겁니다. 그거 하나님 버린 겁니다. 하나님 안 찾고 있는 것이 하나님을 버린 겁니다. 그래서 원래는 예수를 바라보는 것과 믿음에 의한 삶이 같이 가는 건데 한쪽만 치우쳐 있는 거죠. 하나님과 함께하면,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말미암아 그분의 뜻의 믿음으로 순종하게 돼 있는데, 하나님 안 찾으니까 하나님이 없는 것이고, 하나님이 없는 거니까 그분 바라보는 것도 믿음으로 순종하는 것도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 찾아야 돼요. 여러분, 신앙의 본질을, 이 신앙의 본질에 관한 설교를 듣는다고 해서 신앙의 본질적인 삶을 사는 것이 아닙니다. 설교를 듣는다고 사라지는 게 아닙니다. 설교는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무엇인지, 신앙의 본질이 무엇인지 가르쳐 줄 뿐이에요. 여러분, 성경이 분명히 하나님 말씀이기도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찾지 않으면 성경은 우리에게 아무런 의미가 없는 책으로 전락해버려요. 하나님 찾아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성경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위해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성경은 하나님을 찾으라고 말해요. 하나님 찾으라고 말씀하고 있다고요. 신앙의 본질이 이런 거구나, 믿음은 이런 거구나, 듣고 끝나는 걸 원하는 게 아니고요, 새롭게 깨달았어요 이러고 끝나는 게 원하는 게 아니고요, 옛날에 듣지 못했던 메시지면 이러고 끝나는 게 아니고요, 성경은 근본적으로 하나님을 찾을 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찾을 때 그게 성경적인 삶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가능한 겁니다. 하나님을 찾을 때 신앙의 본질이 실제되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공동체가 모이는, 함께 모여서 주일과 금요일 날 저녁에 함께 주님 찾기로 합니다. 나머지 시간들은 여러분 삶의 자리에서 주님 찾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된다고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삶이 된다고요. 아멘. 찾느냐 찾지 않느냐, 이게 하나님 기준이에요. 우리를 평가하는 기준이에요. 다른 건 다 필요 없어요. 필요 없는 게 아니라 정말 하나님 앞에서 정말 중요한 것은 하나님 찾느냐 하나님 안 찾느냐. 아멘. 우리 찬양 하나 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마지막.